응.
뭐야, 승민이 그럼 왜 말 안 해? 바로.
아니, 제가 못 봤어요.
와, 뭔 맵이야, 이거.
뒤에 팔 해주고.
<laughs> 뭐야 이거.
뭐지, 이거?
우리끼리 핑이 안 맞나?
하나, 하나 호미. 짐, 호미만 호미 맞아.
어, 내가 맵 모르는데. 어, 씨, 어우, 야.
사이렌 돌렸어, 홍미. 일, 주고. 이거 승 붙여서 올라갈 수 있다, 여기.
삼팔. 까있다, 오른쪽에.
저 호미?
내가 잡아줄게.
봐봐.
다시 들었어.
오케이.
화려운.
야, 꼴등 나랑 멀다. 길 몰라서.
뒤에만 때려줘, 뒤에만.
잠금 있어요?
상거.
잠갔어.
일 파.
내가 할게.
가. 일 등 돌렸다.
삼 미 때려 호미 간다.
총알. 다 떴어.
호미 쉴드. 삼 파 하나 주고. 삼 등 들었어. 일반
뒤에 이 등 돌렸어, 천원아.
우주 줬어. 우, 우주 맞는다.
거래 안 돼, 천원이.
일 등, 아, 일 등 빼갈.
이미 주고.
음.
아, 맵 뭐야, 이거.
번개, 야, 번개 있어.
이 등 맞아.
잠깐만, 일 파.
저 왔어.
번개 가져가자, 일단.
음.
가져가는 게 나아.
방금 나올 수도 있을 거야.
올지 없어.
있어요?
음.
삼 등 돼.
아, 맵. 이 파 줬어, 이 파.
음, 이 등으로 갈까?
아, 지금? 네, 좀 천천히 가요.
어, 나, 잠깐만.
우주.
별로 안 보여?
대기. 이 파 줬어.
음.
쉴드.
이 파 하나 더.
우주 줬어.
하나는 줘, 천원은.
네.
음, 우주 맞아.
잠번이야.
오케이.
상거.
잠갔어.
번개.
예비.
첫! 가, 그냥.
우주 왔어요?
뭐야.
내가 뺄게요. 아, 팔이 온대, 형. 가야 돼.
이겼어, 이겼어.
나이스. 이거 뭐 내가 다 했네. 아, 참.
아,
형, 뭐야,
차트가 왜 이렇게 빠르지, 쟤는?
<laughs> 하늘 날아간다.
한 명 날라갔다.
<laughs>
일 등 미사일.
나 미사일.
음.
이 등 호미.
오케이. 뒤에 천천히 붙어줄게.
딴 거 저예요? 삼 등까지는 된다 봐야 돼.
이렇게 가도
상천?
상천이야.
다 쏘고 와요, 미.
오케이. 일미 하나 주고. 딴 거 저예요?
오케이.
사이렌 돌렸어, 뒤에서.
잠 있어.
오케이, 따라와요, 그냥.
거리 하나.
<laughs>
네.
잠 파는 거 아니면 일단 그냥 멀어질게.
방금 나부터 할게, 물가.
어.
똑같어.
방금 두 개야.
하나 장검 있어요.
끝나고 바로 잠글게.
아, 나 무리야, 무리였다.
네.
지금 잠갔어. 방금 나부터 준서나?
홍미, 홍미 파리까지 했어.
오케이. 먼저 가요, 먼저.
빼가리 다이.
음. 잠, 잠, 일, 이 할게, 내가, 내가.
저 자모, 자모야.
오케이, 오케이.
어.
잠 일 했어. 중선 이중 땄으면 좋았는데, 여기.
따라와요.
잠깐만.
나 다, 그거 다 찍였어.
어.
야, 일 등 띄울게.
오케이.
방금 또 있다, 얘들아.
잠.
어, 야, 잠, 잠.
잠갔어.
저 빨고 와요.
일 등 뛰었어.
좀 이따가.
오케이.
아, 여기 씨발 우주 안 깼어.
아, 나,
빨렸다.
빨렸어, 안 보란.
네.
일 등 하면 상천.
가봐, 가봐.
오케이. 일 등 빨았어요.
이기는데? 묻히면?
나이스.
나이스.
제가 라인 막은 거 아니죠? 일부 비겼는데.
아니, 아니, 잘, 잘, 잘 비켜주셨어요.
아, 맵 뭐 같다.
있어.
음.
물찬 해줄까, 그냥?
어.
네, 해줘도 돼요.
사이렌 받았어.
나이스.
잠깐 있어.
존나 아프네, 사이렌.
저 우주원?
나 우주 처음.
지름길 못타요?
<clears throat> 나 떴어.
발이 있고. 아, 발이 안 깔게, 그럼.
아, 깔면 안 돼.
꼴찌 안 된다.
지금 깔아도 돼요, 이제.
깔았어, 그럼.
네.
일미 있어.
자야.
안 쏠게. 챙겨갈게.
오케이. 저 쓴다, 조심.
있어, 불러. 일미 주고.
네, 뒤에도 써요.
하나 더 줬어.
물 봐줄게. 다
앞에 긴물.
일 등 빨았어.
일 등 잡아놨어. 일
어.
일 파 줄게.
파 하나 줘.
어.
얘네 아,
먼저 해, 먼저.
레이다.
준선이 형.
어.
이 파 줘.
천!
잠깐만, 장고 돌려줄게. 돌렸어.
오케이, 나이스. 번개 있고.
또 돌렸어, 또 돌렸어.
나이스.
또 돌렸어, 물.
나이스. 거리, 잠깐, 나 막을게, 이거.
거래 짜거리 하나.
에, 스탑했어. 떨어졌어, 뒤에.
나이스.
거리 하나.
따라가줘, 승민이.
오케이, 오케이.
막았어. 물칠 거지, 형.
어.
공템 안 쏠게.
사이타팩.
황자다.
잡았어.
줬어, 미사일.
뒤에 사이렌 돌렸어, 뒤에.
실드야.
쉴드. 일 파 줘. 형 거리 하나.
뒤에 돌렸어, 또. 잠금 있어.
음.
오케이, 우리 잠번 일 파 들어놨어.
떨궜어, 뒤에.
형 아직 물거리 하나.
세냈어.
잠금 있어.
오케이, 나이스.
여기 잠금 두 개 있다. 매직.
야, 잠금 세, 두 개야.
선타, 어, 선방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지금 잠.
선빵 해야 돼. 잠갔어.
일 파 줘.
준선이 형 해지 바꿔봐요. 다 바꿔봐, 해지.
물 칠게. 물.
예, 예.
안 맞아.
일미, 일미 줬어.
형, 형 건넜죠?
안 맞은 거.
나 빨리, 지미는 빨렸어.
음.
뛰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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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었어.
나이스.
존나 아파.
거래 안 돼.
몸빵, 쉴드 몸빵만 할게.
잠금선 바로.
맞아도 돼, 맞아도 돼.
음.
저 왼쪽.
음.
잠금 있고.
칼물 못 먹는다, 지금. 오케이, 우주 있고.
아, 사이드, 씨. 천 있어, 안 보여?
상천, 상천.
물 안 보여.
상천.
상천이야?
짧았어. 아, 근데 잠금 나왔다.
이 등까지 돼요.
꼴찌 물 보여, 재원이는. 삼 등 안 보이고.
달려, 그냥, 중선이야? 빼지 말고.
음.
맞지 말고, 일 등.
음.
삼 등도 돼, 삼 등도.
나 잠미 왔어.
안 보여, 물.
내가 갈게.
불러야 돼. 천 두 개? 물 안 보여.
오케이, 나 홍련 써주고, 호미.
야, 번개 있어.
천.
물 간다.
방, 아, 가운데 빠졌어요.
물샷. 오케이. 아, 얘 쉴드 했다. 이 등까지.
천 있어.
마스크다.
나 있어.
순이 안 좋아가지고.
나부터 할게.
어, 먼저 해.
탱 맞을게.
나 쓴다. 막았어, 이거, 잡미.
나이스.
어.
잠금 하나 더 있다.
이 등 쏠게, 이 등.
잔망미 조심. 나 잠파.
쐈어.
뒤에 쏘고, 뒤에 정리해줄게.
나 베이 쏠게. 베이 황미.
일미 주고.
베이 황자.
뒤에 정리해줄게.
하나 떨어졌다, 일단.
막았어, 막았어. 아.
뒤에 물.
나이스.
형, 저예요, 중선이요?
잡았어, 뒤에 다.
저랑 교체 중선이요.
거래 안 돼, 거래 안 돼.
어, 가.
하나 돼, 아직.
오케이.
선두는. 일 파 하나 주고.
천에 있어, 먼저?
일단 황자. 천.
거래 하나 된다, 일단. 자, 너, 먼저 하라 했는데. 하나 더 있어.
아니면 승민님이랑 바꾸던가, 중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썼다.
순이. 순이 바꾸던가.
뭐?
관계.
아, 얘 빌리지 손가락 나왔다.
인생 개바맵 나왔다.
좆됐다.
아.
나 초반에 어택 빌드로 할게.
네.
<laughs>
이거, 이거 돌아갈 때, 아니, 그러니까 돌기 전에 물치면 나오고, 나올, 나올 때 바로 나와요.
자, 딜 안 걸리게 커팅 한 번.
아. <laughs>
일미 주고.
삼 파 줄게.
일미 주고.
있어, 있어.
홍련, 홍, 홍미.
뛰었다. 안 맞을게.
번개 있고. 이 등까지 돼요.
나이스. 우주 오고.
총알. 일 파 줬어요. 안 맞아.
오케이.
빨렸어.
삼 등까지는 돼요.
물 쳐볼게, 상대 일 등. 아, 아, 못 치겠다, 못 치겠다.
오케이.
미들, 미들.
오케이. 미들샷 이거. 다 맞아, 일, 이, 삼 등.
나이스.
그리고 잠번이 있어.
맞지 마요. 승민 알, 알 치고 잡문 가능?
오케이, 잠번 쏠게.
뒤에, 아니, 아니다.
스캔 해줄게.
잠궜어. 번개. 앞에 빨리 붙어줄게.
안 갈게.
가줄게. 돌렸어, 뒤에.
응. 빠있다, 지름길 청. 스캔 따줄게.
나 호미 왔어.
해지 있어.
다 돌렸어, 뒤에. 가봐, 가봐. 다 돌렸어.
지름길 빠있대요. 나 미사일.
와, 발이 존나 아파, 나.
일미 주고.
일 파 주고.
그래도 아직 물 살짝 올라온다. 그냥 맞아.
잠금 있어, 돌려봐. 잠미 있어, 잠미.
이제 안 돼. 인파 있어. 유타.
물 되나, 중선이요?
아, 모르겠어.
해제 바꿀게.
이
잠깐만요. 제가 콜할게요. 지금 물. 막혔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거래 안 돼요.
얘네 천 하나 있어. 해지.
해제.
먼저 해, 먼저. 나이스.
돌렸어.
깠어.
해제 다 바꿀게.
오케이, 그럼 나 부스로
나 몸빵 할게.
상천.
해제.
해지 하나 하고. 하나 더 챙길게요, 형.
내가 줄게, 미들.
나 파리. 그렇지.
해제. 해지.
해졌어.
뒤에 돌렸어, 이 등. 상천. 공팀 대기.
오케이.
돌았어, 미들.
반미.
어, 이 등이야, 이 등.
우주.
경미 된다.
방금전 바로.
음, 포기했다.
긁고 있네, 지민이. 씨. 실격이요!
초반에 그냥 스피드 하는 것처럼 깔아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응, 맞아, 맞아.
아, 찍을 거?
네.
찍었다.
오케이, 이거, 나 찍었다, 나도, 나도 찍었다.
네. 잠깐만, 제발. 아, 어, 밀었어, 그냥.
<laughs> 야, 한, 야, 한, 한 명 알찼다.
밀, 밀리기만 하면. 아, 파리.
관계 있어.
여기 물 치면 어디로 가요?
다 연습해야 돼, 우리.
방금 잠번 돼.
오케이.
해줘, 그냥?
꼴찌는 안 보여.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해줄게.
일단 호미까지.
우주까지.
아, 까비.
일단 빼가리야. 뒤에 사이렌
나 번 있다.
일미 줄게.
조심, 지금.
나 홈이 왔어.
떴어.
일미.
항천.
상처, 상처.
상천, 얘네 맞고천이야.
봐봐요.
뒤에 사이렌 조심.
나 총알 파리.
어, 황실로 피했다, 이거. 와.
내려갈게. 방금 있어, 삼 번이야.
음.
가져갈까?
네.
그냥 가져가도 돼요. 앞에 있어.
파이써.
까먹었. 아, 사이렌.
나야?
나 밀찍 당한다.
발이 하나 버릴게.
잠미야?
나 팔이 없어. 바로 해줘요.
좀 멀다.
잠갔어, 번개.
해야 될 것 같아, 번개.
음.
팔이 하나 주고.
돌렸어, 뒤.
잠깐만. 나 파리, 일미 주고.
또 돌렸어.
또 파리.
저 왔어, 번개 있고.
순, 순이 좋아.
일미 주고.
이렇게 순이 좋아.
일파 줬어. 나 사이렌.
상처, 상처.
상천이야.
음.
공팀 대기. 줬어요, 팔이?
오케이.
대기.
응.
일미.
일미 주고. 게임 돌렸어.
돌렸어요, 이제.
존나 아파.
호미 하나 줄게요.
공중.
일단 호미.
나야, 나야, 앞에.
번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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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
중선이 형 번개 하나.
어, 아, 네, 줬어.
중선이 형 번개 하나.
상선이었네.
굉장히 빨렸다.
지금.
다 쏴줄게요, 일단.
일미까지.
일단 호미 번개. 맞아, 호미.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 저 공중 사이렌 개웃기네, 진짜.
<laughs> 공사.